한국 최초의 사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탄생지인 솔뫼 성지. 솔뫼는 한국 최초의 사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탄생지로서 성인이 박해를 피해 용인 땅 골베마실로 이사갈 때인 7살까지 살았던 곳입니다. 소나무가 우거진 작은 동산이라는 뜻을 가진 솔뫼는 김대건 신부의 증조부 김진후, 종조부 김종한, 부친 김재준 그리고 김대건 신부 등 4대의 순교자가 살던 곳입니다. 이 작은 마을에 복음이 전래된 것은 내포의 사도로 불리는 이존창 루도비코가 그의 고향인 충청도 지방의 전교를 맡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김대건 신부의 증조부인 김진후는 면천 군수로 재직하고 있을 때 이존창에게 복음을 전해 듣자 벼슬을 버리고 신앙생활에 전념했고 그로부터 이곳 솔뫼는 교우촌이 되었습니다. 1906년 합덕 성당 주임 크램프 신부는 솔뫼를 성역화하기 위해 인근의 토지 매입을 시작하였고 1946년 김대건 신부 순교 100주년을 앞두고 백필립보 신부는 복자 김대건 신부 100주년 순교 기념비를 세우고 생가터를 매입하였습니다. 또한 1998년 7월 충청남도 기념물 제146호로 지정된 김대건 신부의 생가터에 지자체와 함께 2004년 9월 생가를 복원하였고 2006년 3월에는 성 김대건 신부 기념관 축복식을 올리고 성인의 성덕과 순교 정신을 기리고 본받기 위한 장을 마련했습니다. 2014년 9월 25일에는 당진 솔뫼마을 김대건 신부 유적이 국가지정문화재 사적 제529호로 지정되었습니다. 2017년에는 프란치스코 교황 방문 3주년을 기념해 성지 내에 신축한 매듭을 푸시는 성모 마리아 경당 축복식을 거행했고 2021년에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사업으로 당진시와 함께 2014년 프란치스코 교황 방한 때 아시아 청년들과 만났던 현장의 천주교 복합예술공간 기억과 희망을 조성하기로 하고 2019년 9월 기공식을 거행했습니다. 2021년 7월 20일 축복식을 봉헌한 천주교 복합예술공간 기억과 희망 안에는 기억과 희망 성당과 예술공연장, 전시관, 회랑, 그리고 야외 조각공원 등이 들어섰습니다. 4대의 순교자가 살던 곳으로 김신부의 신앙이 싹튼 곳이며 한국의 베들레헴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솔뫼성지는 순교자 신앙과 문화의 전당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한국의 성지와 순교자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